안녕하세요. 자유잇튜브입니다. 오늘은 에스앤피와 무디스의 경고, 한국 경제 폭망으로 가나 짚어보고 가야 할 사실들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이번 이야기는 부를 거머쥘 수 있는 일생일대 기회 사 편, 한국편의 번외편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 우리 현재 위기에 직면한 한국 경제 상황과 관련해서 과거에는 어떤 일이 있었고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보시고 나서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 경제가 위기에 직면했다는 이야기 심심찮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위기 상황이라는 게 기정사실화되고 있고 뭐 뉴스나 신문에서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경제의 성장률 전망치는 지속적으로 낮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시간이 지날수록 경제가 더 안 좋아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게 어제 오늘 일이 아니라 올해 초부터 경제가 안 좋아지고 있다는 말이 계속 있어 왔습니다. 자, 올해 이천십구 년 삼월 기사인데요. 무디스가 이미 한국 경제 성장률이 이 점 일 퍼센트로 떨어질 것이라고 경고를 했었고요. 그리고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가 이천십구 년 사월에 경제 상황이 엄중하다, 투자 활력을 불어넣을 정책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경제가 안 좋아질 거라는 이야기는 자주 나왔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위기 신호는 지속적으로 나왔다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대비를 충분히 하기도 전에 또 하나의 악재가 겹쳤죠. 그러면서 전문가들은 한국은행의 성장률 전망치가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이 점 삼 퍼센트로 떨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특히 일본 수출 규제로 인해서 올해 성장률이 일 퍼센트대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 즉 십 년 만에 최악의 경제 성장률을 기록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십 년 만에 최악의 경제 성장률이면 이천팔 년 금융위기 수준까지 떨어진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무디스의 경고, 일본과의 분쟁은 한국 경제 악화 요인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에스앤피 역시 경제 성장률을 기존 전망치 이 점 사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까지 나눴습니다. 그러면서 기업들이 신용등급 강등 위기에 놓여 있다. 이런 이야기들까지 하고 있고요. 이 수출 규제로 한국의 기업들이 신용등급이 강등될 위기에 놓여 있다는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세계 주요 기관들의 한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는 지속적으로 낮아졌는데요. 에스앤피가 이 점 영이고 무디스가 이 점 일입니다. 모건스탠리와 노무라 같은 경우는 일 점 팔까지 낮게 전망했습니다. 한국 경제 성장률은 기존에도 계속 낮아져 왔지만 하반기로 갈수록 지속적으로 낮아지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성장률이 낮아질 거라는 전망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대응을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은 이 한국 경제가 위기에 직면해 있는 상황, 이런 위기 신호는 지속적으로 있었고 위기가 왔었습니다. 과거에도 그랬다는 사실을 한번 상기시킬 필요가 있기 때문에 제가 과거 자, 이천삼 년 삼월에 나왔던 기사들을 몇 개 가져와 봤습니다. 한국은행, 자, 이번 달 중으로 경제 전망을 하향 조정할 것이라는 전망이 있었고요. 그러면서 한국이 재정 지출 확대를 통해서 경기 부양에 적극 나서야 된다. 아이엠에프의 권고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장 둔화, 외국인 투자 기피하고 있다. 우려 커지는 한국 경제, 이런 이야기도 나왔었는데요. 최근에 우리나라에 대한 외국인의 투자가 줄어들었다는 신문기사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천삼 년 삼월 삼일에 모건 스탠리는 한국 경제 금리 인하가 필요하다라는 의견을 내놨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경제 위기설이 계속 나오고 실제로 경기가 안 좋으니까 이천삼 년도에는 금리 인하를 통해서 경기 부양에 힘썼던 거죠. 그러면서 이천삼 년 오월에 영 점 이오 포인트만큼 인하를 했는데요. 어, 증시 금리 인하 효과가 제한적일 것이라고 전문가들의 의견이 있었고, 고용 안정이 금리 인하의 이유라고 한은 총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경기 부양을 위해서 기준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했다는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천삼 년 오월에 한 차례 인하를 하고 칠월에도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를 하면서 이천삼 년에만 두 차례에 걸쳐서 영 점 오 포인트만큼 인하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전문가들은 증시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을 했는데요. 이천삼 년도 주가지수 차트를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최저점이 오백십이 포인트인데요. 이 오백십이 포인트는 이천삼 년 삼월에 기록을 했습니다. 삼월 이후로 증시가 반등을 하기 시작했고요. 이 오월쯤에 금리 인하를 하고 칠월에도 금리를 인하를 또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속적으로 증시가 상승을 하고 전고점 부근에서 조정을 받았는데요. 일 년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코스피가 이천삼 년 삼월에 저점을 찍고 이천사 년 이월경에 구백오십 포인트 가까이 가는 약 두 배 가까운 상승을 했다는 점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겁니다. 즉 경기가 안 좋은 상황에서 금리 인하가 나오고 난 뒤에 증시가 가파르게 올랐다는 사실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천삼 년에 이어서 이천사 년에도 금리 인하를 또 단행하게 됩니다. 자, 경기 회복이 더디고 침체 우려가 나오면서 금리 인하를 하게 되는데요. 한국은행은 십삼 개월 만에 금리를 전격 인하했다. 성장세가 약화될 것을 우려해서 금리를 선제적으로 내렸다는 거죠. 주가가 상승하고 금리는 떨어졌다. 이런 신문기사인데요. 다 팔월에 나온 기사죠. 이천사 년에는 팔월과 십일월에 두 차례나 금리를 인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가지수 차트를 보면요. 지금 이천사 년 팔월 이일 날 최저점 칠백십삼 포인트를 찍고, 그리고 나서 금리 인하 소식이 나오면서 주가지수가 지속적으로 상승해서 약 일 년 반 동안 두 배 가까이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했지만 지수가 두 배 상승하면 개별 종목에서는 열 배, 스무 배씩 오르는 종목들이 수두룩하게 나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천삼 년과 이천사 년 이때 우리나라 증시가 상당히 호황을 이루었다. 그런데 그 배경에는 금리 인하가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금리 인하를 한다고 무조건 주가가 오르느냐? 다른 요인들도 작용을 했겠죠. 자, 물론 여러 가지 요인들을 우리가 검토해 볼 필요가 있지만 시간이 좀 제한적인 관계로 제가 간단한 사실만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은 항상 한 발 빠릅니다. 위기 속에서 외국인들은 한국 증시에 어떤 포지션을 취했는가라는 겁니다. 이천삼 년도에도 경제위기가 왔었고 이천사 년도에도 침체 위기가 있다라는 이야기가 지속적으로 나왔습니다. 이천삼 년 칠월 금리 인하가 마무리되는 시점까지 외국인들이 어떤 포지션을 취했는가 수급을 분석해 보니까 외국인들은 일월 일일부터 칠월까지 순매수 삼조 팔천억을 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같은 기간 동안 개인은 이조 이천억만큼 팔았고요. 기관은 삼조 일천억 원치 팔았습니다. 자, 이런 현상은 이천사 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사 년에는 그게 더 심해졌는데요. 주가가 오른 뒤에 또 조정을 한번 거치고 다시 상승하니까 이천사 년 일월부터 팔월까지 삼 개월 동안 개인은 약 삼조 원치 주식을 팔았고요. 기관은 약 팔조 육천억 원치를 팔았습니다. 약 십일조 원치를 팔아치웠는데요. 자, 그런 팔아치우는 주식을 외국인이 받아갔습니다. 이천사 년에 외국인들이 주식을 팔고 한국 시장을 떠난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면서 팔 개월 동안 무려 십이조 원이나 주식을 사들인 겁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지수가 이천오 년까지 일 년 동안 두 배나 폭등하는 그런 장세를 우리가 목격을 하는 건데, 외국인들만 이 외국인들만 신나게 파티를 하고 개인과 기관들은 손가락 빨 수밖에 없었죠. 이천십구 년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한번 살펴보면요. 이천십구 년 칠월 십팔일 한국은행에서 경제성장률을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이 점 이 퍼센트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금리 인하를 단행하면서 경기 하강에 대응하겠다고 밝혔죠. 경제가 어려우니까 금리 인하로 해결을 한번 해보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일본의 수출 보복으로 향후에 한 차례 더 인하할 수도 있다는 여지를 남겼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 점 이오 포인트 인하했고 또 플러스에서 영 점 이오 포인트 인하를 한다면은 올해만 영 점 오 포인트 인하 가능성이 있다는 건데요. 자, 지난 이 년간 영 점 이오 포인트씩 두 차례 올린 것을 그대로 되돌리겠다, 이런 의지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또 하나 눈여겨봐야 될 거, 깜짝 인하에도 증시가 안 오른 이유라고 하면서 증시가 오늘 오르지 않았다는 데 대한 이유를 쓰는 기사도 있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제목 그대로 네이버에 검색하면 나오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금리 인하를 해도 증시에는 큰 효과가 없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자, 이런 기사 우리가 어디서 본 것 같습니다. 이천삼 년에 금리 인하를 한 차례 했을 때 제한적이라고 전문가들이 입을 모았던 기사입니다. 자, 그런데 이때 오월에 금리 인하를 하고 나서 주가 지수가 이 주 정도 빠졌습니다. 이 주 정도 빠지고 나서부터 급격하게 올라서 그 이후 랠리가 펼쳐지면서 일 년 동안 두 배나 올랐다는 사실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현재 코스피 지수는 절망적입니다. 자, 이천육백 포인트에서부터 일 년 넘게 떨어지고 지금 살짝 반등했다가 또다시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자, 이런 기대를 해보는데 그거는 한번 가봐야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당장 금리를 인하를 했는데 오르지 않았다. 자, 우리가 조바심을 가질 필요가 없이 한 달 정도는 천천히 지켜보면서, 자, 금리 인하로 인한 유동성이 오늘 당장, 뭐 내일, 이번 주 당장 풀리는 게 아니죠. 서서히 풀리는 것이기 때문에, 자, 시중의 유동성은 서서히 증가하는데 그것과 비슷하게 주가도 상승을 하지 않을까, 자, 이런 기대를 한번 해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될 게 바로 이천삼 년 코스피 차트와 지금 이천십구 년 코스피 차트를 오른쪽에 놔둬봤는데요. 자, 역사는 반복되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물론 또 완전하게 똑같이 간다는 건 아니지만 지금 상황적으로 과거 이천삼 년과 상황적으로 너무 유사하다는 사실입니다. 자, 왜냐하면은 부동산 잡겠다고 금리를 인상하고 나서 경제 폭망으로 인해서 지금 금리를 다시 인하한 상황이죠. 자, 이것이 바로 이천삼 년과 커플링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자, 이천삼 년도에 주가가 완전하게 바닥을 찍고 금리 인하를 한 차례 한 다음에 주가가 꾸준히 상승했다는 점 우리가 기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삼 년에도 두 차례 인하를 했죠. 그리고 지금 이천십구 년 현재, 자, 오늘 인하를 하면서 일본의 무역보복으로 인해서 경제성장률이 더 낮을 가능성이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고, 그래서 한 차례 더 인하할 여지를 남겨두었다고 아까 전에 기사에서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천삼 년 또는 이천사 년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현재 코스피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포지션을 적절히 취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고 생각을 하는 게 차트와 뉴스만 보는 건 아니고요. 외국인, 개인, 기관들 모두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과거와 비슷한 포지션인데요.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칠월 십칠일까지 수급 현황을 보면은 개인은 사조 육천억치 팔았고요. 기관도 현재 누적으로 일조 오천억 원치 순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개인과 기관의 물량을 외국인이 육조 천억 원치 지금 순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월과 유월에 주가가 급락을 했고, 뭐 지금도 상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자, 올 들어서 외국인들은 육조 원어치나 순매수 상황에 있다는 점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되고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아까 전에 확인했던 거 이천삼 년에 수급 가져와 봤습니다. 이천삼 년에도 개인들이 이조 이천억치 주식을 팔았고 기관들은 삼조 원어치 팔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외국인들이 약 사조 원어치 사들였는데요. 그리고 나서 일 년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주가가 두 배 폭등했다는 사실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경제가 안 좋다면 계속 팔아치우고 떠나야 되는데 지금 외국인들은 칠월 현재까지 육조 원치나 순매수를 하고 있다는 사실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연기금도 적극적으로 매수에 가담해서 하방 경직성을 만들고 있다는 사실 우리는 또 한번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한국 경제 하반기, 즉 사 분기쯤에는 반등하지 않을까라는 타이틀을 한번 달아봤는데요. 한국 경제의 대들보 역할을 하고 있는 바로 반도체. 자, 업황 회복이 요원한 상황이었는데 지금 업황 회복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즉 일본의 수출 규제 때문에 낸드 플래시 가격이 반등하고 있다. 즉 어쩔 수 없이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금 반도체 생산을 줄여야 되는, 감산을 해야 되는 상황에 직면하다 보니까 디램과 낸드 플래시 가격이 바닥을 찍고 상승을 하고 있다는 거죠. 디램 시장이 지금 불안정해지면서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 그러면서 이것은 일본이 만든 작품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반도체 가격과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영상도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어쨌든 디램하고 낸드 가격이 지금 상승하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우리나라 경제를 떠받치고 있는 반도체 업황이 살아난다는 것이고, 일본과 우리나라의 무역 갈등이 어느 정도 봉합이 된다면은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반도체 생산을 적정하게 할 수가 있을 것이고, 반등된 가격으로 인해서 수익을 내면서 우리나라 경제에도 도움을 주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을 한번 하게 됩니다. 결론입니다. 자, 못다한 이야기가 사실 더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이야기들을 다 해봐야 결론은 어쨌든 동일하게 가기 때문에 제가 생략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위기가 곧 기회다. 모두가 시장을 떠난다고 할 때, 즉 비관할 때가 시장에 진입할 때가 아닐까라는 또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국 경제가 망하고 진짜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온다고 생각이 된다면 이 발빠른 외국인들이 돈을 계속 빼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그러지 않고 오히려 한국 주식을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고요. 특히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하는 자산가격 상승에 불을 지피는 것이다. 뭐 이런 말은 제가 귀가 닳도록 말을 했습니다. 지금 경제 상황을 계속 보다 보면은 솔직히 이 모든 게 다 쇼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어떤 측면에서 쇼라는 건지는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좀 적절하지 않은 것 같고요. 어쨌든 지금 이 모든 시나리오들이 뭔가 짜여진 틀 속에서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닌가, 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자, 여기에 대한 부분은 나중에 뭐 이야기할 기회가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주식시장의 위대한 스승 존 템플턴이 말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포브스지에 자신의 투자 철학을 이야기했는데요. 자, 잘못된 질문, 향후 전망이 좋은 곳은 어디인가 라는 질문이고요. 올바른 질문은 전망이 최악인 곳은 어디인가.
주식을 사야 할 때는 비관론이 극도에 달했을 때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전설적인 투자자 중에 한 명으로서 우리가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말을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